네, 여러분 그리고 여기가 창동이잖아요. 저희 본집이 바로 옆이거든요.
자랑한다, 자랑한다. 자랑한다.
그래서 저희 부모님까지 오셨어요, 이 자리에. 그래서 네, 이런 자리에 저희 다이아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
어머님 어디 계세요?
저희 센터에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머니, 아버님.
네, 오늘 너무 어, 아름다운 <laughs> 여. 자, 여러분 소리 질러! 더 크게! 네, 이어서 다이아 다음 곡은 채연 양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, 나 또?
네.
어, 이제 우리 가야 돼요. 안녕. 우리 마지막 곡이에요. 네?
아, 왜?
자야죠.
벌써 자요?
네, 여기 누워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제 아니 이제 해도 지고 이제 우리가 가야 할 시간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마지막 곡을 소개할까 해요.
네, 너무 아쉽죠, 여러분? 저희도 너무 아쉽습니다. 어, 혹시 저희가 무슨 곡을 할지 알 것 같으세요?
네. 뭐요?
뭔데요?
어?
굿밤이요?
내가 자야 한다고 해서? 아.
굿밤, 굿밤 아닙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, 뭘까요?
위서부터!
오. 아, 자, 여러분, 듣고 싶어라.
맞죠?